한동안 관리를 하지 않았더니 세면대가 너무 더러워졌어요. 누런 때가 끼더니 칫솔로도 지워지지 않아 과탄산소다를 이용해 청소를 해볼게요. 작업 전 마스크를 착용하고 환기를 시켜주세요. 세면대에 과탄산소다를 2분의 1컵 넣어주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주방세제도 조금 넣어주세요. 거품이 발생하는 게 보이시죠? 5분 정도 때를 불려줄게요. 부드러운 수세미를 이용하여 세면대를 살살 문질러주세요. 거친 수세미를 사용하거나 세게 문지르면 도기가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살살 해주세요. 수전도 구석구석 틈새까지 깨끗하게 닦아내주세요. 남은 거품을 이용해서 화장실 대청소를 해볼게요. 수세미에 거품을 묻혀 타일과 구석구석 닦아내주고 변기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바닥은 수세미로 닦아내고 솔을 이용해 줄눈 사이사이까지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물을 뿌려 거품을 씻겨내고 스키지를 이용해 물기를 걷어내 청소를 마무리하면 어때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죠? 자주 청소해줄 수는 없지만 한 달에 한 번은 이렇게 청소해보세요. 더 좋은 방법을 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